코로나로 인해 유연한 근무 환경을 도입하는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재택근무와 거점 오피스 등을 통한 새로운 형태의 근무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격 근무의 확대로 생산성이 저하되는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기업은 관리 감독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로자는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제 근무 시간이 증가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강대학교 강석주 교수 연구팀은 알고리고와 공동 연구를 통해 비대면 환경에서 근로자의 생산성과 근무 효율성을 개선할 수 있는 스마트 근무관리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 스마트 체어를 통해 개인 공간에서의 사용자의 업무 시간과 자세, 집중도, 스트레스 등을 분석합니다. 체어에는 압력 분포 센서와 BCG 센서가 설치돼 앉은 자세를 분석하고 스트레스 지수를 산출합니다. 회의실과 같은 공용 공간에는 CCTV를 설치해 회의실 점유율과 팀 간 협업 등을 분석하여 공간의 효율적 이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관리자는 측정된 데이터를 활용해 근로자의 업무 성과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박수로부터 스트레스를 측정해 개인 맞춤형 건강복지 혜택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본 솔루션을 통해 화상회의와 업무 메신저 등으로 원격 근무 환경을 제한했던 방식에서 벗어나 원격 근무자의 자율성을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기업의 사무실과 거점 오피스 등에 적용한다면 단순 출입 관리를 뛰어넘어 공간 활용과 관련한 업무의 효율성 증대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서강대학교 산학협력단의 연구 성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산학협력이 필요한 기업은 아래의 연락처로 협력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